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고독한, 아, 이제 고독한이 아니지. 사진 찍는 자영업자 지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전 열 시 이십사 분인데 가게에 출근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지금 큰 결심을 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제 싹 벽에 있는 모든 거를 다 지금 제거한 상태예요. 여기도 다 제거했고, 그 다음에 이쪽 벽면에 있는 여기도 다 정리했고, 이건 이제 이 벽면, 노란색 벽면을 이제 다 칠할 거니까 여기도 다 정리를 해놓고, 마찬가지로 이쪽 벽면도 액자니 뭐 이런 거 싹 띄었습니다. 현재 저기 있는 먼지라든지 뭐 거미줄도 있을 수도 있고, 여기를 싹 다 저기 끝까지 마스킹 테이프를 바르기 전에 걸레로 한번 싹 닦을 계획이에요. 다 닦으면 이제 마스킹 테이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닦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다 발랐습니다. 젯소를 먼저 칠할 거예요. 자, 젯소. 어, 젯소 이제 요게 젯소인데 우리 아티스트 두 분이 도와주실 겁니다. 오. 야.
그래서 붓을 가지고 한 명이 이제 요 사이사이를 칠해.
어. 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젯소를 이제 다 칠했어요. 젯소를 쫙. 여기 위에다 이제 색을 더 칠할 거예요, 이제. 그리고 여기는 이제 광목, 광목천으로 지금 선생님이 지금 하고 계시죠? 이 부분도 싹 칠했죠. 자, 이렇게 이제 히터를 켜놓은 상태에서 이제 말릴 겁니다. 잠시 후에 만나겠습니다. 지금 뭐 시간이 엄청 흘렀어요. 지금 현재 시간 뭐 열 시 사십팔 분입니다. 지금 이제 어느 정도 벽 뒤에 보이시죠? 페인트를 다 칠했어요. 젯소 위에 이제 페인트를 한번 딱 칠했어요. 이런 마감 같은 게 솔직히, 솔직히 내가 이게 잘 안 됐어. 얘가 매끄럽게 딱 깔끔하게 마스킹 테이프를 좀 좁은 걸 써갖고 이만한 걸 썼어야 돼. 이만한 거를. 근데 좁은 걸 써갖고 지금 이런 거 너무 넘쳐난 겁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분위기는 어떻다? 깨끗하다. 깨끗하다. 이게 매지가 들어간 거라서 파벽벽돌이어갖고 이 롤러를 이렇게 칠하다 보니까 이 사이사이가 안 들어가. 이게, 이게 사이사이가 페인트가 먹질 않아 갖고 굉장히 어려운 점이 많았었어요. 그런데 또 뭐 여러 번 하고 붓으로도 하고 해갖고 어쨌든 간에 페인트도 많이 먹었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쫙 칠했습니다. 뭐 여기는 마스킹 테이프 해갖고 이 선반은 다시 살렸고요. 이쪽으로 했죠. 그 다음에 이쪽은 투톤. 원래 여기가 노랑이의 뭐 그 캐릭터 그림이 있었는데 여기는 베이지 컬러, 베이지 컬러로 이쪽 분위기를 연출했는데 이렇게 칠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저분했던 우리 빠세빠세 어, 천막은 광목천으로 이게 제가 조언을 듣고 재단을 해서 우리 아티스트 분들 재단해서 이렇게 해줬습니다. 남은 천으로는 여기 맥주 케그병 가리개로 여기 쓸 거예요. 지금 여기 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어찌됐든 간에 오늘 페인트 작업은 다 마무리했고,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어떻게 할 계획이냐면 액자를 제가 한 거의 한 이십여만 원어치 지금 주문을 했어요. 맞춤 액자를. 그래서 맞춤 액자로 여기다 제가 찍은 사진들로 쫙 전시장 분위기로 분위기 탈받, 탈바꿈. 그래서 저도 이제 어, 고독한 자영업자에서 이제는 사진 찍는 자영업자 이렇게 닉네임을 바꿔서 활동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추어 아티스트라든지 뭐 그런 분들이 전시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제가 활용을 할 계획입니다. 뭐 여기 나오시면은 뭐 알다시피 여기는 지금 짐들이 다 빼, 밖으로 빼놨죠. 마음 같아서는 이런 것들도 다 바꾸고 싶지만 제가 이게 없다. 이게, 이게 없어서 <laughs> 어? 이게 없어. 요거는 다시 재활용하는 걸로. 자, 바깥에서 분위기도 어때요? 환해졌죠, 많이. 어, 깔끔하고 따뜻한 분위기에서 맥주 한 잔씩 할 수 있게끔. 그러면서 어, 여기 전시장 아니야? 뭐 이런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제가 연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저에게 도움을 주셨던 어, 패션 아티스트 이름 밝혀도 되나 모르겠는데 우리 홍 디자이너님하고 안 디자이너님 도와주신 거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최고. 좋아요 아닙니다. 최고. 우리 안 디자이너님 최고, 홍 디자이너님 최고. 네. 아, 지금 이제 사진 액자까지 이제 걸은 상태입니다. 제가 예전에 찍었던 건데 이렇게 딱 갤러리 분위기를 한번 내봤어요. 요즘 사진에 가, 다시 필름 사진에 관심을 갖게 돼갖고 여기를 전시도 좀 하고 뭐 개인 전시도 하고 우리 제가 사진 가리키시는 분들 사진 전시도 좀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이쪽 한편은 사이즈 조금 작은 걸로 에잇 바이 텐짜리 사이즈로 해갖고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저쪽은 또 제가 예전에 프로젝트로 찍었던 사진 이렇게 여기 막 그림 그려져 있었는데 빈 벽이 하나 있죠. 여기는 액자가 왔는데 사이즈가 좀 뭐가 잘못돼 갖고 다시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 이제 네 개를 좀 큰 액자를 걸 생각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요. 좀 깔끔한 이미지, 깔끔한 이미지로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약간 또 열심히 자영업자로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변화를 자꾸 해야지 뭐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예, 요렇게 저희 가게가 변하고 있다. 여러분들한테 저희 변한 가게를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고독한 자영업자가 아닌 사진 찍는 자영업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